아는 만큼 줄일 수 있는 절세 비법, 절세 미남과 함께 알아봅시다.
이상화의 세무 클리닉.
오늘도 절세 미남 이상화 세무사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문자 주제로 저희가 가성비 좋은 설 선물 이야기 나눠보고 있거든요.
네.
세무사님께서 추천해 주실 만한 설 선물 뭐가 있을까요?
뭐 일단은 홍삼도 괜찮은 것 같고요.
네, 홍삼.
네, 과일이 뭐 전통적으로 좋겠죠.
지금 받고 싶은 거 계속 말씀하시는 거죠?
네, 뭐 꿀도 괜찮은 것 같고요.
<laughs> 지금 세무사님 지인분들 잘 들으셨죠? 꿀, 홍삼 또 하나 과일?
뭐 과일도 괜찮고요.
네네. 이 세 가지, 아, 굴비, 소고기는 필요 없으시고요.
네, 굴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예, 소고기는 별로, 네.
예, 굴비까지만 받겠다고, 예, 하십니다. <laughs> 자, 오늘도 세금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지금 0567님도 귀한 정보 알아가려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라고 하셨거든요. 귀한 정보 뭐가 있을까요?
네.
오늘은 주제가 뭐예요?
오늘 아주 귀한 정보입니다. 네, 오늘 아주 귀한 정보고요.
뭐예요?
일단은 아직도 부동산 주식에만 투자하고 있으신가요? 이제 이렇게 질문을 드리고 있는데 아트테크라고 있어요.
네. 아트테크.
네, 세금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주식이나 가상화폐, resell과 더불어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 아트테크, 즉 골동품 등의 미술 투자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언젠가 문화 전문 기자분이 또 저희 방송에 출연해 주셔서 아트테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조금은 익숙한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아직 일반 대중들이 느끼기에는 아트테크 거리가 좀 멀어 보이거든요.
네네. 일반 대중들의 관심도도 많이 높아졌어요. 예년에 비해서는. 2021년도 아트페어인 서울 화랑미술제가 역대 최고인 72억 매출액을 올렸다는 기사가 보도가 되었고요.
네.
코로나19에 억눌렸던 소비 심리가 분출된 것도 있지만 그 이른바 아트테크, 아트와 재테크의 합성어가 됩니다. 높아진 관심이 높아졌다는 기사이고요. 부동산, 주식 등에 대한 과세가 강화가 되고 있어요. 계속 강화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아트테크에 대한 세제 혜택은 많습니다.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미술품 투자에 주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아트테크가 많은 분들이 더 많이 관심을 갖고 여기에 어떤 더 큰 단위의 돈들이 왔다 갔다 하게 된다면 지금보다는 이제 과세될 확률이 더 높아질 것 같은데 현재까지는 좀 더 러프하군요.
네. 네. 네네.
다른 거에 비해서.
네, 많이 러프합니다.
네.
아트페어라고 하면 미술품 장터 요 정도 될 텐데요.
네.
매출액이 72억.
네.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트테크도 부동산이나 주식과 마찬가지로 투자의 한 종류이다 보니까 세금이 부과되는 건 뭐 당연해 보이고요.
네. 네.
근데 언뜻 제가 예상할 수 있는 건 아트테크 취득세, 취득 시에 낼 것 같고 또 팔 때 양도세, 이 두 가지만 딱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보유세는 왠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있게 된 계기가 되는 것도 정부 규제 같은 것들이 좀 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취득세가 과세되는 물건은 따로 열거되어 있어요. 토지, 건축물, 차량, 기계장치, 선박, 항공기 등에 대해서만 부과가 됩니다.
오,
그렇기 때문에 미술품은 취득세 과세 대상에 포함되지 않고요.
취득세를 안 내는군요.
네, 취득세가 부과되지 않는데 더하여서 양도세 또한 양도소득세법에 열거된 물건에 대해서만 부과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술품 등의 양도는 양도소득세 법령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어머,
그래서 양도소득세도 부과되지 않고, 그리고 반복적으로 거래를 하게 되면 사업소득에 해당을 하겠지만 비반복적으로 미술품 등을 양도하는 케이스에서는 종합소득세 중에 하나인 기타소득으로 과세가 되는데요.
뭐 어쩌다가 하나 사는 거.
기타소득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종합과세가 되는 부분이 있고 원천징수로 납세가 종결되는 분리과세가 존재하는데요. 서화, 골동품 등의 양도는 분리과세에 해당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소득과 합산이 되질 않습니다.
네.
다만 서화 골동품을 계속 반복적으로 양도하는 경우에는 사업소득에 해당할 수 있다.
그걸 사업으로 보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네네.
네네네. 일단은 미술품에 대해서 사고 파는 것에 대해서는 취득세와 양도세가 없다라는 것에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없군요.
네.
그리고 기타 소득에 해당을 하는군요.
그렇죠.
세금이 부담스러운 요즘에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정보력이 빠르신 분들은 그래서 더 주목을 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네. 네네.
개인이 투자를 했을 때와 또 전문으로 미술품 거래하는 사업자였을 때 이게 또 상황이 나뉜다라는 것도 신기하고요.
네네네. 일단은 사업자가 아닌 케이스에서는 좀 장려를 하는 부분이 있지 않나. 왜 장려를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장려를 하기 때문에 이걸 좀 러프하게 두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네.
일단 사업자가 아닌 개인이 비반복적으로 미술품을 팔게 되는 케이스에서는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이지만 않으면 과세를 하지 않습니다. 이따가 이제 다음에 대한 부분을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은 다음에 해당하는 케이스에는 과세한다. 어떤 부분이 있을 거냐면은 서화 골동품 중에서 회화, 데생, 파스텔, 콜라주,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리지널 판화, 인쇄화, 석판화, 골동품 같은 경우에는 100년을 넘은 것만 해당을 되고요.
네.
그리고 이 케이스 이외에도 역사상 예술상 가치가 있는 서화 골동품에 대해서는 6천만 원을 넘어가는 케이스에 대해서만 과세를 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6천만 원을 넘지 않으면 과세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국내에 생존하고 있는 작가의 작품은 과세를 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돌아가셔야지만 과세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야, 이것도 신기하네요.
네.
내가 산 그림이 혹은 뭐 어떤 작품이, 조각상이 작가가 현존 아직 살아계신다면은 세금을 안 내도 되고.
네. 네. 그 작가분의 미술품을 사가지고 있다가 팔아도 안 내는 거죠. 얼마나 가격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죠? 근데 그 작가분이 돌아가시면 거기에 대한 세금을 내야 된다.
네. 그 작품이 이제 올라가는 부분에 대한 기타 소득, 예, 내게 되는 거죠.
차액에 대한. 그쵸, 그쵸. 이 차액에 대한 부분들을 세금을 내야 된다.
네. 네네.
그러니까 작가가 생존해 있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네요.
아주 중요합니다.
오, 야, 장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장수 안 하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아, 그래요?
가격이 많이 올라가거든요.
정말 아트테크 쪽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해외 작가들은 어떤가요? 조건이 같아요?
그러기 전에 아까 전 과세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아, 지금은 과세가 되는 경우이니까 과세가 되지 않는 경우도, 아, 그럼 짚어주시죠.
네네네. 네네. 다시 한번 좀 짚어드리면, 정리 차원에서 짚어드리면은, 개당 점당 양도가액이 6천만 원 미만인 것.
예.
그러니 5,900만 원짜리를 두 개 팔게 되면은 과세가 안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양도일 현재 생존해 있는 국내 원작자에 대해서는 과세가 안 되는 거고요. 제작 후에 100년이 안 된 골동품에 대해서는 과세가 안 되고, 그리고 서화 골동품이 아닌 예술작품, 예를 들어서 조각상 같은 경우는 과세가 되지를 않습니다.
조각상은 또 과세가 안 되는군요.
네네.
이 기준이 굉장히 좀 까다로워서 이게 좀 처음 접해서 그런지 복잡하게 들리긴 하지만 큰 맥락은 그러니까 가장 큰 거는 작가가 생존해 있는지의 여부도 굉장히 중요했고 그렇다면 해외 작가들의 경우가 굉장히 궁금해요.
네. 네네. 네네.
역시 국내 작가들과 같은 조건이 붙나요?
국외의 이제 원작자 같은 경우에는 생존하던 사망하던 모두 과세가 됩니다. 기타 소득으로 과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국적이 중요하네요.
네, 그래서 국내 작가들에 대해서 좀 혜택을 주는 거라고 보겠습니다.
네네네. 음, 개인이 투자했을 때와 전문적으로 미술품 거래하는 사업자는 과세 기준이 다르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다른지 알려주실래요?
네네. 그 미술품을 거래하는 사업자라면 서화 골동품의 양도로 발생하는 소득은 사업소득이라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사업소득이라는 개념 자체가 계속 반복적으로 발생한다. 이런 부분을 사업소득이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사업소득이 아닌 경우는 기타 소득으로 과세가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2020년도에 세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21년도 1월 1일부터는 다음에 해당하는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반복적으로 팔아도 사업소득을 안 보겠다라고 법을 바꿨습니다. 상당히 유리해졌죠. 그러면 사업소득으로 보는 것만 기억을 하면 되는데요.
네네네.
서화 골동품의 거래를 위하여 사업장, 물리적인 장소가 되겠죠.
네.
사업장을 두고 있고 인터넷 거래소를 포함한 물리적 장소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사업소득으로 보고요. 그리고 서화 골동품을 거래할 목적으로 사업자 등록을 한 경우에는 사업소득으로 과세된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두 가지를 하지 않은 모든 케이스에 대해서는 사업소득으로 과세하지 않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정부가 장려하는 느낌까지 드네요.
네. 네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사무실 내서 거기에 사업자 등록을 내면 그것만 사업자 소득으로 간주하겠다라는 거잖아요.
네네.
네. 그럼 예를 들어서 사업소득으로 할 때하고 기타 소득으로 할 때 부과되는 세금 크게 차이가 날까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미술 투자로 1,000만 원의 이득을 보았다라면 사업소득의 경우에는 다른 소득하고 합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 소득이 높은 구간에 속하신 분은 45%의 세금을 낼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뭐 낮은 소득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뭐 20%보다 낮은 세율을 낼 수 있겠지만은 미술품 정도로 1,000만 원의 이득을 보시는 분이라면 적어도 소득세를 24%는 내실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해서 240만 원의 세금은 나올 것이고, 분리과세에 해당하는 기타 소득으로 과세가 된 경우에서는 단일 세율인 20%로 과세가 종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간단한 차이로만 하더라도 40만 원의 차이가 나 보이는데 이거는 별로 차이가 안 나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1,000만 원이 아니라 몇억 단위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금액이 커지면
그러면 차이가 24% 대 20%가 아니라 뭐 50% 대 20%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미술 투자를 제가 만약에 했는데 몇 년 후에 작품 가격이 모르겠어요.
네.
저는 이거 뭐 드라마나 영화에서 본 이야기인데 <laughs> 정말 뭐 어마어마하게 오르기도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왠지 세금도 많아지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세금이 엄청나게 많아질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주변에 미술품을 팔아서 세금 때문에 엄청 고생을 했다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네, 아직은 제 주변엔 그림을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네네네.
네.
일단은 양도하는 부분에 대해서 실제 취득가액과 무관하게 비용을 공제를 해줍니다.
네.
예전에 이제 필요경비라는 얘기를 드린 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양도가액이 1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90%를 공제를 해주고요. 그리고 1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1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80%, 1억 언더에 대해서는 90% 공제를 해주고, 보유기간이 10년이 지났다라고 하면은 금액과 상관없이 90%를 공제해줍니다. 물론 이 실제 취득가액이 위 공제액보다 크다라면은 실제 취득가액을 공제해주면 되겠습니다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겠죠. 그러면 기타 소득 금액은 양도가액 마이너스 공제액 곱하기 22% 지방소득세까지 포함을 해서 세금만 내면 분리과세로 모든 세금이 종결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아트테크에 대해서 저희가 아트테크가 뭔지, 그리고 왜 요즘에 아트테크가 이렇게 또 열풍이 부는지 이런 이야기는 했었어도 아트테크를 할 때 세무적인 거, 세금과 관련된 이야기는 오늘 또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네요.
네.
저희 노래 한 곡 듣고 잠시 쉬어갈 텐데요. 노래 듣기 전에 OX 퀴즈 하나 드리는 거 어떨까요?
네. 네.
세무사님께서 주시죠.
알겠습니다. 양도일 현재 생존해 있는 국내 원작자의 서화 골동품은 과세되지 않는다. 맞으면 O, 틀리면 X 보내주시면 됩니다.
양도일 현재 생존해 있어요. 국내 원작자예요. 서화 골동품 과세 될까요? 안 될까요? 과세되지 않는다. 맞으면 O, 과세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틀리면 X 보내주시면 됩니다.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의 정보 이용료 있고요. 문자번호 샵 1045번, 무료인 반디 유튜브 댓글창 열려 있습니다. EBSFM 이희경의 5천만의 생활경제. 매주 화요일은 절세미남 이상화 세무사님과 함께 세무클리닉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정옥님께서 절세미남 이상화 세무사님 반가워요. 예술인 같으세요. <laughs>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왜 예술인 같다고 하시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반디 보이는 라디오로 지금 달려와 주세요.
네.
정말 예술인 같으신지 도인 같으신지 <laughs> 봐주세요. 보이는 라디오의 또 재미이기도 하죠. 7607님께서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저 작년에 조각으로 투자하는 그림 2조각 샀는데 감감무소식이에요. 하하 해주셨는데 이렇게 그림 투자도 지분으로 투자가 되나요?
네, 됩니다. NFT 같은 개념으로 지분 투자가 가능합니다.
아, 오.
이게 아트테크 영역까지 이렇게 넘어오는군요.
네.
김시연님, 취득세가 없다니 그래서 부자들이 미술품에 투자를 많이 하나 봐요. 아트테크 귀 쫑긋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문자 창을 보니까요. 아트테크 좀 생소했는데 오늘 좋은 거 많이 알아갑니다 하시는 글들도 많이 봤어요.
네. 네.
노래 듣기 전에 OX 퀴즈를 드렸는데요. 문제를 다시 알려드릴게요. 양도일 현재 생존해 있는 국내 원작자의 서화 골동품은 과세되지 않는다. 세무사님 O인가요? X인가요?
정답은 O입니다. 양도일 현재 사망한 국내 원작자의 작품이 과세가 되고요. 그렇지 않은 케이스에서는 과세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국외 원작자들은 생존 여부와 상관없이 과세가 되죠.
네, 맞습니다.
네. 미술품 투자가 요즘 뜨고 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텐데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에 비해서 이게 얼만큼 유리할까요?
네. 네, 그 가정을 더 보겠습니다. 미술품이 보유기간이 10년 미만이고 생존 작가 작품이 아닌 경우 과세가 된다라고 이제 보겠습니다. 부동산의 경우에는 양도소득세 기본 공제 250만 원만 반영하고 중과세가 아니라 기본세율로 과세될 것이다. 그리고 국내 주식의 경우에는 23년부터 과세되는 금융투자소득세로 과세된다 가정하고 5천만 원의 기본 공제를 적용시켰을 때에 그 같은 케이스로 보겠습니다. 취득을 1억에 했고 양도를 3억에 했어요. 그러면 양도 차익은 2억씩 다 났는데 미술품은 세금을 1,100만 원, 부동산은 세금을 6,100만 원, 주식은 세금을 3,300만 원을 내게 되는 거고요.
2억. 네. 와.
근데 이거는 3억을 기준으로 갔었는데 만약에 양도를 취득가가 3억이고 양도가가 10억이라고 봤었을 때 양도 차익이 7억이잖아요.
네. 네.
미술품의 경우에는 세금이 4,200만 원, 부동산은 2억 8,300만 원, 주식은 1억 6,200만 원.
<gasps>
그래서 세후 수익률로 봤었을 때 미술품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와. 부동산 주식과 이렇게 단순 비교를 해보니까 미술품 투자 수익률이 월등하네요.
네네네. 과세되는 세금의 차이가 수익률의 차이를 만든 셈이 된다. 그래서 그 세테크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네.
굉장히 핫합니다.
그러니까요. 절세를 한 만큼 또 그게 나의 수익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네네.
그런데요, 세무사님.
네.
법인이 자산을 만약에 취득을 했을 때는 평균적으로 유리한 경우들이 좀 있잖아요.
네. 네네.
미술품의 경우도 그런가요?
그 원칙적으로 법인이 취득하는 서화 및 골동품은 업무 무관 자산으로 분류가 됩니다. 뭐 굳이 미술품을 살 필요가 있느냐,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네.
그래서 기업이 현재 영위하는 사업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자산으로 분류가 되게 됩니다. 원칙적으로는.
그렇군요.
업무 무관 자산으로 본다는 것 자체가 세금 혜택과는 좀 거리가 있다라는 얘기겠죠?
일단은 법인 돈이 나갔지 않습니까?
네.
돈이 나가고 미술품이 이제 들어온 케이스가 될 텐데요. 일단 그거와 관련해서 수선 유지비가 들어가더라도 비용 처리가 안 될 것이고요. 그리고 법인이 은행이 돈을 빌려서 이자를 내고 있는 법인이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자 비용이 나가잖아요.
네네.
근데 이렇게 미술품을 산 부분에 해당하는 자산만큼은 이자 비용 처리가 안 됩니다. 기존에 미술품과 상관없이 이자를 받았다 하더라도 이 이자 비용 중에서 자산을 뭐 기계도 사고 여러 가지 샀을 거잖아요.
네.
그 중에서 미술품이 차지하는 그 비율만큼은 이자 비용 처리를 안 해줍니다.
참 정말 오늘 아트테크에 대해서 여러모로 알아보고 있는데요. 알아봤는데 세무클리닉에서는 항상 세금과 관련된 여러분들의 궁금증 받고 있습니다.
네.
홈페이지 세무클리닉 게시판에 상담 신청하시거나 방송 중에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번호 샵 1045번 무료인 반디 유튜브 댓글창 이용해 주실 수 있습니다. 참여해 주신 분들께는 세무 상담도 저희가 해드리고요. 선물도 보내드립니다. 많은 참여 기다릴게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 이상화 세무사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네.